한국인 팔십 퍼센트가 미래에도 끄떡없을 직업이라고 생각하는 직업은 뭘까요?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에이아이 전문가. 예상하셨죠? 에이아이 전문가들은 에이아이 시스템을 설계하고 유지 보수하며 에이아이의 발전에 따라 지속적으로 필요할 것입니다. 두 번째, 데이터 분석가. 데이터는 에이아이의 연료와 같아서 데이터 분석가는 에이아이 시대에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. 빅데이터 시대, 기회도 크다는 거. 데이터 분석가들은 방대한 데이터를 해석하고 에이아이가 더 똑똑해지도록 돕습니다. 세 번째, 사이버 보안 전문가. 에이아이가 발전할수록 사이버 공격도 정교해지기 때문에 보안 전문가의 수요는 계속 증가할 것입니다. 디지털 세상을 지키는 파수꾼. 네 번째, 의료 전문가. 에이아이는 진단을 도울 수 있지만 인간의 공감과 판단력은 대체할 수 없습니다. 에이아이가 공감 능력까지 가질 순 없죠. 의료 전문가들은 에이아이와 협력하여 더 나은 치료를 제공합니다. 다섯 번째, 신재생에너지 기술자. 에이아이는 에너지 효율성을 높일 수 있지만 신재생 에너지 기술자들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솔루션을 개발하고 유지합니다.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필수 직업. 신재생 에너지 기술자들은 에이아이와 함께 환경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앞서 나가세요. 기회를 잡으세요. 에이아이 시대에도 살아남을 직업을 선택하세요. 구독, 좋아요로 더 많은 취업 팁을 받아보세요. 개스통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